직업.
회사원 이다 잘렸습니다.
불법 영업한 적 있어요?
벌금이 얼마? 죽어줬으면 좋겠다.
세상 다 쓰레기라고! 사람들이 죽어간다고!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점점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복장도 이제 반팔로 바뀌었는데, 자, 이제 6월입니다. 6월이면은 그 헐리우드 영화들이 이제 대공습이 시작되는데 이제 블록버스터 영화들이 막 나오죠. 그래서 이제 뭐 캐리비안의 해적, 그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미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뭐 헐리우드에서 내놓을 그런 이제 크고 작은 블록버스터들이 이제 나왔어요. 이제 이런 와중에 우리가 이런 유명한 영화들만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영화의 그 편식을 하게 돼요. 예, 이제 어떤 특정 그런 오락물만 보게 되게 되면 저희가 좀 이제 좀 약간 좀 뭐라고 합니까? 좀 이렇게 영향이 불균형 오듯이 편식만 하면, 그러니까 영화도 골고루 여러 장르의 영화, 때로는 독립영화도 봐야 되고, 또 어떤 또 정말 프랑스 영화 아니면 제3세계의 영화까지도 우리가 섭렵을 해야 여러 개의 어떤 이제 그 나라의 문화도 좀 이해할 수가 있고, 어떤 다양한 영화로서의 영양분을 우리가 공급을 받아서 더 좋은 영화를 보게 되는 그 눈이 뜨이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는 뭐냐면 알려지지 않은 영화예요. 우리나라 영화인데요. 컴투게더입니다. 컴투게더. 그러니까 이 영화는 정말 불편해요. 영화 보는 내내 불편하고, 왜 저렇게 살까? 답답하고 저게 사는 걸까? 저게 가족일까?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영화입니다. 근데 그것이 먼 나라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나라 혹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가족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는 아빠의 모습, 엄마의 모습, 그리고 어떤 딸의 모습, 아빠의 시각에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 딸의 모습, 자녀들의 모습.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사회의 전반적인 어떤 그냥 다큐멘터리 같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과 없이. 그러니까 불편한 거야. 우리가 외면했던 불편한 진실들. 그러나 그것이 정답인 양. 어떤 그 우리나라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남을 비교하는 좀 그런 것들, 비교 문화가 많잖아요. 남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정도 살아야 돼. 아파트 예를 들어서 한 뭐 40평 정도 살아. 그러면 나 역시 그렇게 안 살면 뭔가가 뒤처지는 것 같고 소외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춰야 되는 거야. 남은 저렇게 사는데 왜 우린 이렇게 살아? 야, 남들은 저런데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지. 야, 남의 자식은 뭐 1등하고 뭐 잘한다는데 넌 왜 이 모양이야? 그쵸? 그러니까 왜 비교를 하냐는 거예요. 삶이라는 건 다 각자. 우리 동물들의 세계도 있지 않습니까? 다양성이 있지 않습니까? 새가 있고 동물이 있고, 예? 또 뭐 바다 생선이 있고, 뭐 곤충이 있고, 그 곤충 내에서도 얼마나 많은 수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그냥 마치 그냥 물고기는 바다에서 헤엄치면서 살아야 되거든. 물속에 살아야 되는데. 근데 밖에 날아다니는 새를 보면서 너무 멋있어. 독수리나 매를 보면. 야, 넌 왜 저렇게 못 살아? 말이 되는 겁니까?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돼요. 그럼 또 새가, 야, 저 바닷속에 안에 들어가면 시원하겠다. 바닷속에 생활하는 건 얼마나 넓고, 그 넓은 바다에서 헤엄쳐 살면 얼마나 자유로울까? 새는 새로서 존재 가치가 있는 거죠. 물고기는 물고기로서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우리나라의 사회를 보면, 여기 지금 보면 그 실업자가 135만 명입니다. 뭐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조사, 그러니까 신용불량자가 100만 명 이상 되겠죠. 근데 사교육비가 18조 원이 드는 나라예요. 교육료를 어마어마하죠. 뭐 유태인과 뭐 삐까삐까하다는데. 근데 유태인들도 이런 사교육비를 들까요?
그러니까 어떤 참교육, 제대로 된 교육보다는 우리는 어떤 입시 제도에 어떤 경쟁, 그냥 몇 등, 뭐 성적이 뭐 몇 점, 어떤 성과 위주의 교육이 아니지 않습니까? 공부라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닌데. 그럼 공부는 왜 하냐? 대학 가려고. 대학 왜 가? 명문대 왜 가? 좋은 직장 얻으려고. 그럼 좋은 직장은 왜 얻으려고 그래? 그래야 좋은 여자 만나서 좋은 집에 내가 중상층처럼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마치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들어가고 그리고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어떤 이제 그러한 단계를 밟아야 행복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좋은 대학 들어가서 그러면 행복해요? 기쁠 수 있겠죠, 자기가. 그러면 내가 결혼 잘한다고 행복합니까? 인간에게는 채워질 수 없는 욕망과 있어요. 그 허영심도 있고. 그러니까 남을 쫓아가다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나만의 어떤 그 고유의 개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나만이 어떠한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을 쫓아가는 거지. 따라쟁이가 되는 거야, 서로. 그러니까 비교만 하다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삶 자체가. 그러니까 전 세계 OECD 국가에서 가장 행복지수가 낮잖아. 예. 그렇다 보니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학생들 보면 그 반 아이들 다 경쟁 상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한 명을 떨어뜨려야 내가 들어가는 거고, 어떤 그때부터 치열한 경쟁, 라이벌, 어떤 그런 숨 쉴 수조차 힘든 어떤 그런 타이트한 삶이에요. 그러면 또 그런 아빠나 엄마는 또 어떻습니까? 이 영화에서 나오는 아빠. 아빠는 회사에서 회사만 열심히 다닌 거예요. 그래서 뭐 또 하우스 푸어야. 어? 또 큰 집에 이사를 가야 되다 보니까 대출 끼고 집에 들어간 거지. 이제 장만한 거죠. 그런데 빚도 다 갚기 전에 17년이나 다녀, 그러니까 17년 다녔던, 아, 18년이죠. 18년이나 다녔던 회사를 해고가 됩니다. 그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은 거예요. 매일 18년 동안 다녔던 회사를 그 어떤 그 자기 몸에 배어있던 것들이 하루아침에 다음날 나갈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백수 아닌 백수가 된 거죠. 그러니까 집에서 뭐를 해.
하루 종일 그냥 막 저기 뭐 테레비나 보고 또 밥도 그냥 차려 먹고, 그러니까 혼자 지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처자식들 먹여 살리다 보면 근데 친구 만날 시간이 없거든. 누구 뭐 이렇게 뭐 하나 전화해가지고 뭐 만나자 할 것도, 그것도 전화하면 또 다 바쁘게 사는 사람들이니까 누구 하나 불러내서 뭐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어요. 누구 이제 장례식이나 가야 그때 이제 잠깐 만나서 뭐 술잔을 기울이고 이 정도인. 그리고 이제 엄마는 카드 회사를 다니는 거예요. 카드 회사. 그래서 이제 그 연회비 뭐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카드 하나 하려고 그 영업을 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뭐 만년 2등이야 엄마는. 거기서 이제 그 1등 하는 여자가 어떤 이제 그 여자를 이기고 싶어서 온갖 이제 그 어떤 실적 위주니까, 그 카드 회사라는 게. 그러니까 1등 하면 무슨 태국 가정권도 오고, 그러니까 이 엄마는 이제 그걸 노린 거지. 그러니까 1등을 정상적으로는 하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이제 다른 회사 카드도 이렇게 막 좋은 거 있으면 소개시켜줘서 자꾸 이제 편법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편법을 써야 정직하게 해서는 이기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의 실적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엄마입니다. 어쨌든 뭐 근데 그 엄마를 욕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딸은 이제 대학 가야 되는 이제 재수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딸을 교육하기 위해 그 딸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마나 많겠어. 대학 보내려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진짜 그냥 엄마는 그냥 카드 그냥 쩔어가지고 그 카드 하나 그냥 가입하려고 그렇게 난리를 치고, 아빠도 그 18년 동안 회사에만 그냥 뭐 거의 충성과 봉사를 다 한 거지. 근데 이제 요번에 또 재수를 하게 되면 엄마 아빠가 많이 이제 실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 뭡니까? 재수생으로 대학 합격 여부를 기다리고 있고 이제 확인 전화 연락만을 받아야 되는데 18번이라는 예비 번호를 받고서 한 명만, 자기 앞에 한 명만 누가 뭐 없어지거나 죽는다면 자기가 이제 그 대학에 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면적인 이 영화는 정말 그 어떤 불편한 진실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아, 정말 우리가 저렇게 사는구나. 일에 미쳐 있고 어떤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정말 사람 사는 것 같지 않은 무서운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족들도 잘 만나서 이렇게 식사하기도 힘든 거예요. 서로 바쁘니까. 근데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너무나 치열하게 살아. 아빠는 아빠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딸은 딸대로. 근데 서로 또 그거를 위로해 줄 시간이 없는 거야. 그건 너가 알아서 하는 거고. 그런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어떤 가족들한테 풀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받질 못해, 가족들한테. 가족이라는 것이 각자 그냥 사는 거야. 각자의 그 어려움을 각자가 끌어안고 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영화는 어떤 그 자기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돼요. 가족들이 상처를 받고 그 상처에 대한 뭐 아픔이 그리고 이제 깨우치게 되죠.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저는 이 Come Together라는 영화가 정말 좋은 영화라는 게 뭐냐면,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한번, 아, 우리 가족은 어떤가, 그리고 이 사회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이게 우리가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인가, 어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어떤 우리가 정말 숨이 턱턱턱 막히는, 정말 숨 쉴 수 없는 어떤 그 경쟁 사회 속에서 각박하게 가족끼리도 서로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촉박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족이 해체되는 거잖아요. 이제 혼자 사는 게 더 좋고, 또 같이 어떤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것 자체가 다 어떤 사이버 공간에서나 어떤 그런 이미지적인 그런 인맥인 거죠. 사실 또 뭐 예를 들어서 페북이나 뭐 다른 뭐 내가 카카오톡이니 뭐 이런 데서 친구가 뭐 100명, 300명이고 몇천 명이 뭐 합니까? 내가 진짜 어려울 때 뭐 돈 10만 원을 꿀 수 있어? 어떻게 보면 가상의 인맥인 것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Come Together라는 영화에서 주는 메시지는 굉장히 울림이 크다라는 거예요. 정말 너무 낯설지 않은, 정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가족의 모습. 근데 그 가족의 모습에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구나. 무엇이 소중하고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너무 본인들이 어떻게 그 삶 속에 어떻게 뭐 바둥바둥 거리면서 막 살라고 노력을 하지만, 이 사회 전체적인 시스템 구조 안에서 그 개개인이 어떤 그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는 느끼는 거예요. 내가 18년 동안 회사에 봉사를 하고 헌신을 했는데, 느닷없이 그냥 해고를 알립니다. 직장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이용 가치가 떨어지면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소모품으로 전락하는, 그러니까 어떤 인간적인 이런 것보다는 어떤 그 성과주의, 어떤 실직주의, 그러니까 결과주의, 그 다음에 어떠한 경쟁 구조에서 나보다 더 잘난 사람 오면 그냥 난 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늘 불안한 거죠. 늘 초조하고. 예. 그리고 나서 그 아빠는 이제 해고를 당하고 어떤 이제 백수의 생활을 접어드는데 적응을 못 하는 거야. 예. 뭐 만날 사람도 없어. 예. 그 시간이 너무 무료한 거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그래서 그 이제 위층에 사는 그 자꾸 이제 쿵쿵쿵 대요. 층간소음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이제 막 그 아빠, 주인공 아빠가 마대로 이제 소리 나면 쿵 때려. 아래에서. 근데 이제 그 사람이, 그래서 이제 하도 이제 쿵쿵 대니까 이제 가가지고 조용히 좀 해달라고 하는데, 거기 사는 아저씨도 혼자 사는 아저씨야. 실직다고. 그래도 이 주인공 아빠는 와이프나 있고 딸이라도 있지. 그 아저씨는 이제 교수인데 실직된 거야. 잘린 거야. 그리고 나서 혼자 살아. 가족도 없어. 그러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자기가 농구 좀 했다는 거지. 근데 그 꿈을 접고 이제 자기 원하지 않는 어떤 길에 들어서니까 이제 나중에 그 농구했던 막 그 점프했던 걸 하면 기분이 좋아지나 봐. 그러니까 계속 그 자기 집에서 점프를 뛰니까 쿵쿵쿵 소리가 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아래층에 사는 주인공 아빠가 이제 시끄럽다고 하면서 이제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같은 처지야. 그렇게 혼자 사는 남자들. 어떤 처자식을 위해서 정말 돈 버는 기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빽 빠지게 돈 벌어서 결국에는 이제 나이 먹고 밑에서 치고 올라오면 잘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 일을 관둬야 되는데. 근데 또 100세 시대라 그래가지고 일찍 죽지도 않아. 또 계속 살아야 돼. 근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이제는. 그 일만 하고 살다가. 그러니까 좋은 대학 들어갔죠. 좋은 대학 들어가서 그 스펙을 통해서 좋은 직장을 얻었죠. 근데 그 직장에서 오래 다니다 이제 잘렸어. 자, 이제 뭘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멘붕이 오는 거죠. 어떤 자기가 어떤 이것을 좀만 더 최선을 다해서 하면 뭐가 풀릴 것 같고 어떤 그 목표를 향해서 가면은 행복해질 것 같지만 결국엔 그것을 이루거나 이루지 못하거나 이제 뒤늦게 후회하는 거죠. 아, 여기에는 어떠한 우리의 도달했을 경우에도 허탈함과 허무함밖에 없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쌍막한 세상이에요. 좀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변하고 어떤 인간의 어떤 감성보다는 어떤 성과 위주의 어떤 그 어떤 지독한 사회죠. 그런 그 지독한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한번 실패하고 미끄러지면 끝나는 거야. 다른 경쟁자들한테 그냥 먹히는 거예요. 밀리는 거예요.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냥 뭐 죽어야 돼? 그러면 상처받고 이 사회에 어떤 그 경쟁에서 밀리고, 그리고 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존재 가치가 떨어져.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도 가족이 그것을 함께 품고 쓸어안고 그 아픔을 같이 공유하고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 사회에서 위로와 격려, 그리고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리고 힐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회 분위기가 돼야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영화의 울림은 굉장히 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 영화를 봤습니다. 컴투게더. 여러분 이 영화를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